두려움에 대한 성경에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믿음을 통해 두려움을 바라보았던 제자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본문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과 이 다음 설교를 통해 두려움을 바라본 제자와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무엇을 제자들은 두려워하였으며 그 두려움을 어떻게 믿음으로 바라본 것인지, 그리고 예수님은 두려움에 대해 어떻게 말씀하셨으며 어떻게 그 두려움 속에서 믿음을 통해 나아가셨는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이 믿음을 통해 바라본 이 두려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오병이어 사건의 바로 뒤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유월절이 가까운 어느 날 예수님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약 5,000명의 사람을 먹이시는 표적을 나타내셨습니다. 사람들은 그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억지로 왕으로 삼고자 했으나 예수님은 그들에게서 벗어나 혼자 산으로 떠나가셨습니다. 제자들은 그런 예수님을 기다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아직 오지 않는 그런 상태로 제자들이 이 갈릴리 바다 앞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계속 오시지 않는 예수님을 기다리다 제자들은 먼저 이 목적지인 가버나움으로 배를 타고 나아갈 것을 결정합니다. 오늘 본문 16절에서 17절의 말씀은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오늘 본문 16절과 17절에는 당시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몇 가지 단서들이 남겨져 있습니다. 두 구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단서들은 시간과 장소, 그리고 이 배에 탑승한 탑승자에 대한 이해가 됩니다. 장소, 시간, 탑승자에 대한 정보를 통해서 오늘 요한복음의 독특한 서술 방식과 그 안에 담긴 의미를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통해 찾을 수 있는 첫 번째 정보는 시간에 대한 정보입니다. 16절에서 저물매라는 표현으로 오늘의 본문이 시작됩니다. 아무래도 제자들이 예수님 없이 배를 타려고 했던 시간은 저녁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17절에서 이 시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이미 어두웠고 라는 표현을 통해 아마 그들이 배를 타려고 했던 시간은 아직 해가 기웃한 이 초저녁이 아니라 해가 완전히 떨어진 어둠이 가득한 저녁 혹은 더 늦은 어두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표현된 이 날이 저문 어두운 시간, 즉 어둠에 대한 표현들은 요한복음에서 좀 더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요한복음의 시작인 1장에서는 예수님을 빛으로 증언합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빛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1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께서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는 증언을 요한복음은 이 말씀의 시작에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반대되는 개념인 어둠이 오늘 본문의 배경에 등장합니다. 이 반대되는 개념인 어둠은 예수님의 오심을 알지 못하거나 믿지도 못하는 상태이라고 요한복음 1장 5절에서는 이 어둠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요한복음에서는 전반적으로 나타나는 표현 중에 밝음의 상태인 이 낮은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의미를, 빛이 없는 어둠의 상태 혹은 이 밤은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6장 17절의 말씀으로 돌아오자면 어두운 밤에 활동하는 제자들의 이 모습을 통해 요한복음이 말하고자 하는 의미가 좀 더 명확해집니다. 17절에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라는 표현이 빛과 어둠, 이 낮과 밤의 대비를 통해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간에 대한 정보를 한 번 더 정리하자면 제자들은 빛이 없는 어둠의 시간, 밤이라는 시간에 활동하고 있으며 빛이 없는 어둠의 시간이라는 것은 간접적으로 예수님과 동행하지 않는 제자들의 상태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요한복음의 독특한 표현입니다. 다음으로 말씀을 통해 찾을 수 있는 이 상황에 대한 두 번째 단서는 바로 장소에 대한 단서입니다. 16절에서 21절의 이 모든 말씀에서 그들이 활동하고 있는 장소는 바다라고 불리는 공간입니다. 조금 더 명확하게 요한복음에서 이 바다라고 불리는 곳은 바로 갈릴리 호수입니다. 그런데 갈릴리 호수가 성경에서는 자주 바다로 표현됩니다. 그 이유는 이 갈릴리 호수의 독특한 또 특징 때문인데요. 갈릴리 호수는 길이가 21km이고 폭이 13km에 달하는 거대한 호수라고 합니다. 해수면보다 210m 정도 낮은 이 내륙 분지에 자리 잡고 있어서 이 호수는 언덕과 산들로 둘러싸여 있는 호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호수를 둘러싸고 있는 분지의 지형이 서쪽 해안은 600m 정도의 높이이고 동쪽 해안은 1200m 이상의 높은 비대칭 형태의 분지 지역이 바로 이 갈릴리 호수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이 서쪽과 동쪽의 높낮이의 다름이 갈릴리 호수의 독특한 특징을 가져왔는데, 그래서 갈릴리 호수에는 오후마다 동서 계곡을 따라 먼저 서쪽에서 유입되는 이 지중해의 시원한 공기와 또 동쪽에서 유입되는 내륙의 광야에서 뜨겁게 달궈진 뜨거운 공기가 충돌하면서 갈릴리 호수의 광풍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이 광풍은 호수에서는 볼 수 없는 파도를 만들었고, 이 파도에 더해진 광활한 호수의 면적은 당시 사람들에게 갈릴리 호수가 아니라 갈릴리 바다로 이 장소를 이해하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 바다는 강한 바람과 파도 그리고 폭우가 자주 일어나는 변덕이 심한 무시무시한 호수이자 바다라고 합니다. 이런 갈릴리 바다의 독특한 특징은 또한 유대인들의 몇몇 고대 설화에서 발견되는데요. 이 갈릴리 바다를 자연이나 초자연 세계에 길들이지 않는 세력인 이 혼돈이나 악으로 표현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자주 심하게 바뀌는 바람과 파도, 몰아치는 폭우와 이 거센 바다의 상태는 사람들에게, 당시 유대인들에게 이 갈릴리 바다를 이해할 때 나의 먹을 것을 주고 아름다운 광경을 보여주고 나의 이동에 유익을 주는 공간이 아니라 혼돈과 악의 영역이자 사단의 영역이고 또한 죽음의 위협이 있는 두려움 공간으로 비춰졌다고 합니다. 말씀 속에 담긴 이 시간에 대한 단서, 또 장소에 대한 단서를 통해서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이 어두운 저녁 시간에 항해하고자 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더욱 선명하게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없이 제자들은 어둠의 영역, 죽음과 두려움의 공간으로 배를 타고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진 18절부터 상황은 급변합니다. 배를 타고 나아간 이 갈릴리 바다에 큰 바람과 함께 파도가 불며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가 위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모습은 이 위협과 참 다르게 또 표현됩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마치 이 갈릴리 바다의 변덕을 예견하고 있는 것처럼 큰 바람과 파도가 일어났지만 이에 당황하지 않고 그들이 해야 할 일을 맡은 것 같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이 바람과 파도를 뚫고 나가기 위해 노를 잡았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 중 많은 사람들이 이 밤의 항해도 편하게 느낄 수 있을 만큼 숙련된 뱃사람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5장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그와 그의 동료들이 밤새 고기를 잡다가 나오던 길이었다라는 것이 기록됩니다. 그리고 그 장소가 바로 오늘 본문과 같은 갈릴리 바다, 다른 이름으로 게네사렛 호수라는 것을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배를 몰고 바다를 건너가는 것은 숙련된 뱃사람들, 특히 제자들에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지요. 물론 높은 파도와 거센 폭풍이 그들의 두려움이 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어쩌면 그들은 항해를 하는 가운데 폭풍우나 높은 파도가 배를 위협할 것 정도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계시지 않더라도 대비하고 돌파할 수 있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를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숙련된 뱃사람이라는 그들의 능력과 이 자신의 경험을 의지한다면 폭풍우나 높은 파도도 뚫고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베테랑 어부들도 오늘 본문에서는 그 폭풍우를 벗어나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폭풍 속에서 먼저 제자들은 노를 잡습니다. 노를 열심히 저어 폭풍 속에서 벗어나기 위해 십리의 거리를 나아갔다라고 기록됩니다. 십리는 지금 우리가 좀 더 익숙한 거리로 치환하면 3km에서 4km 정도 되는 거리라고 합니다. 하지만 갈릴리 호수가 길이가 21km이고 폭이 13km인 이 호수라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때 제자들이 이 열심으로 나아간 십리의 거리는 안타깝게도 갈릴리 호수를 건너기에는, 그들이 폭풍우를 돌파하기에는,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목적지에 도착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정도입니다. 더 이상 제자들은 자신들의 노력으로 능력으로 벗어날 수 없는 갈릴리 폭풍 속에서 더 이상 할 수 없는 자신의 능력을 바라보며 무기력하게 그저 그 폭풍 속에 내버려져 있습니다. 거기에 그들을 두렵게 한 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큰 폭풍에도 거센 파도에도 두려워하지 않던 이 제자들이 그 폭풍 속에서 두려워하기 시작한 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폭풍 속에서 배를 향해 다가오는 무언가를 제자들은 발견합니다. 이 시점부터 제자들의 두려움은 폭발합니다. 어부는 예나 지금이나 이 미신에 민감합니다. 물고기를 먹을 때 물고기를 뒤집어서 먹지 말아라, 뱃일을 나가는 어부에게 인사하지 마라와 같은 이 금기가 참 어부들에겐 많다고 합니다.
바다에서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아 불안한 마음이 크기 때문에 안전하게 돌아오기를 바라는 이 나름대로 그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한 미신 같은 것들이 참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들도 어부였기 때문에 이런 바다의 미신들, 그리고 혼돈과 죄, 사탄의 영역으로 불리는 이 갈릴리 바다의 전승들을 잘 알고 있었기에 이 바다의 폭풍 한가운데서 자신들의 배로 다가오는 그 무언가를 바라보고 제자들은 두려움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제자들의 배를 향해 폭풍 속에서 계속해서 무언가 다가옵니다. 배 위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지만 나의 능력과 나의 경험으로 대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했지만 더 이상 이 폭풍을 뚫고 나갈 방법이 없는 무력한 그 순간에 심지어 배를 향해 다가오는 알 수 없는 형체를 바라보며 제자들은 급격한 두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알 수 없는 형체, 폭풍 속에서 배를 향해 다가오는 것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 있듯이 다름 아닌 예수님이셨습니다. 갑자기 바다 위에 나타나신 예수님, 그리고 제자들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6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제자들의 두려움과 상반되게 예수님은 너무나 평온한 모습으로 그 폭풍 속을 이겨내고 폭풍을 걸어서 이 배에 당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다가오셔 이 배에 오르셔서 제자들에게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한 말씀을 전하십니다. 이 한마디를 들은 제자들은 이때까지 두려워했던 그 모습들이 사라지고 그 배 위에서 영접한 예수님과 함께 그 배 위에서 기뻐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셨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배에 오르셨습니다. 이 사건이 펼쳐진 무대는 어두운 밤의 갈릴리 바다입니다. 어둠은 요한복음에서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으며 바다는 유대인들에게 혼돈과 죄, 사탄의 영역으로 인식되는 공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공간에서 예수님을 영접한 이 제자들은 그들의 두려움은 다 잊어버리고 기뻐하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어두운 하늘 아래서 제자들은 느닷없이 폭풍우를 만나 죽음의 공포를 겪게 되었음에도 자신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두려움 앞에서, 죽음의 공포 앞에서 두려워했음에도 자신들을 찾아와 주시고 이 배에 올라오셔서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이 간단한 한 말씀을 전하신 예수님을 통해 기뻐하고 그들의 두려움이 사라졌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등장하심으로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의 상황은 다시 한번 반전되었습니다. 두려움 속에 있었던 제자들은 기쁨을 얻었습니다.
기쁨을 얻는 그 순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배에 함께 하시는 그 순간, 제자들에게 죽음의 공포도 무력한 상황 속에서 절망도 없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어둠 속으로 찾아오시고 제자들과 함께 하심으로 제자들은 그들의 두려움을 극복하게 됩니다. 두려운 바다를 밟고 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된 제자들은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에 두려워하지 않는 제자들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의 상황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어두운 저녁 갈릴리 바다 한가운데 높은 폭풍과 거센 파도 가운데 놓여져 있지만 예수님과 함께하였을 때 제자들은 믿음으로 그 두려움을 다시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그 두려움을 바라본 제자들의 모습은 기뻐하였다. 예수님과 함께 그 배 위에서 함께 기뻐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찾아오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알아보았을 때, 찾아오신 예수님을 그들이 알아보고 그들의 자리에 영접하였을 때 그들의 관점이 변하였습니다. 여전히 그들은 어두운 저녁 갈릴리 바다에 놓여져 있지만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을 인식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인 그 순간 그들 가운데 기쁨이 넘칠 수 있었고 기쁨으로 두려움은 더 이상 제자들의 배를 흔드는 위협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의지하는 그 배의 항해는 기쁨으로 넘쳐났을 뿐만 아니라 그 기쁨의 순간 그들이 향하고자 하였던 목적지에 도달하였다라고 성경은 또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두려움 가운데 우리는 마치 이 폭풍우와 바다 위에 떠 있는 배에 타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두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나의 힘과 나의 노력, 나의 경험으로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자 노를 젓는 것과 같은 열심을 다하지만 우리의 노력으로는 이 두려움 가운데서 우리의 목적지에 향할 수가 없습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이 마지막 순간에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들이 이 두려움 가운데서 찾아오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찾아오신 예수님을 그들의 배 위로 영접하였음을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찾아와 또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들은, 그 말씀에 순종한 제자들은 그 배의 공간을 세상에서 가장 큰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곳으로, 기쁨의 곳으로, 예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인식하였습니다.
아름다운 성도 여러분, 우리의 환경 또한 이 바다의 모습과 이 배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주변의 환경이 비록 큰 바람으로 파도가 일어나서 위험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그 자리에서 해야 할 것은 제자들처럼 자신의 경험, 자신의 능력에 힘을 입어 의지하여 노를 젓고 나아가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찾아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목소리를 구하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는 지금의 상황에서는 제자들처럼 찾아오시는 예수님, 내 눈에 보이는 예수님, 내가 만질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이 폭풍 속에 있는 떠있는 배와 같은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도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에서 찾고자 구하고 듣고자 구하고 보고자 구한다면 제자들에게 찾아와 그 배의 공간을, 두려움의 공간을 평안과 기쁨의 자리로 만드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공간을 평안과 기쁨의 공간으로 만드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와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들었을 때 그곳은 세상에서 가장 큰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예배와 기도의 시간이 우리에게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 자리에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의 기도 가운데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을, 그 음성을 알아볼 수 있기를 원하고 우리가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하며 또 우리의 기도의 자리 가운데서 그 음성을 구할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오늘의 이 기도의 시간, 또 우리가 함께 이어나가는 기도와 예배, 묵상 모든 예배의 시간 가운데 예수님의 음성을 구하고 그 듣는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평강과 기쁨이, 참 기쁨이 넘쳐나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